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선물 성령에 관한 말씀입니다. 제가 한 인터넷 글을 보니까 이런 글이 있더군요. 여러분, 뇌물과 선물의 차이를 아십니까? 내가 받으면 선물, 다른 사람이 받으면 뇌물. 맞습니까? 네. 보통은 주고받을 때 마음의 부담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뇌물과 선물이 구별될 수 있다고 합니다. 달리 말해 대가성이 있고 없고가 뇌물과 선물의 차이를 만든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 그렇습니다. 대가 없이, 값 없이 그렇게 은혜로 주시는 그것이 바로 선물이죠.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구원, 그 구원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구원을 적용하고 이뤄가기 위해 주신 성령 하나님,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말씀 보면 두 등장인물이 크게 나옵니다. 빌립 집사와 마술사 시몬. 이 본문의 주된 그래서 줄거리 얼개는 이 두 사람의 활약상에 의해서 드러나는 사마리아 땅의 복음 증거가 주된 내용입니다. 자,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어떤 해프닝이 벌어졌는가, 말씀으로 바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사 절, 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오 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아멘. 지난 주일 말씀 기억하실 겁니다. 스데반이 순교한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는 큰 핍박과 박해를 받습니다. 그 박해로 인해서 성도님들이 다 흩어지죠. 그런데 그 흩어짐이 단순한 피난길, 도망이 아니라 그 흩어짐의 과정 가운데 복음을 증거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흩어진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실 거예요. 그 헬라어가 디아스페이로라고 했습니다. 디아스포라는 말이 바로 여기서 파생된 말이라고 했죠.
이 말은 농부가 이 씨를 뿌리는 것 같은. 그래서 원어를 보면은 이 흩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당연히 씨앗의 관점에서 보면 수동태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농부가 뿌리는 사람이 있으면 씨앗은 뿌려지는 것이죠. 흩어졌다라고 하는 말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성도들이 흩어진 그 이면 뒤에 그것을 이끌어 가신 손길, 바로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가 바로 이 흩어짐과 복음 증거에 담겨 있다라고 하는 사실, 여기에 그것이 발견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흩어짐의 과정 가운데 성경은 한 인물을 소개하는데 그 이름이 바로 빌립. 초대교회의 또 한 명의 영웅이 등장합니다. 이 빌립은 일곱 집사 중 한 사람이었어요. 혼란, 그러니까 혼동하시면 안 될 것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한 사람 빌립이 아닙니다. 그래서 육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 빌립 집사가 여러 표적을 일으키는데 나타나는데 어떤 일이 나타나냐면 사람들에게 붙어있던 더러운 귀신들이 다 떨어져 나가요. 병자들, 수많은 병자들도 고쳐요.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표적과 똑같아요. 그 처음에는 비록 이게 피난길이었을지 모르지만 이 빌립에게는 이 흩어짐의 여정이 전도 여행이 된 것이죠. 선교사로 파송된 것은 아니지만 선교사로서 복음을 증거한 셈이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때 또 한 명의 인물이 나타나는데 사마리아 성에 가장 영향력 있던, 영향력 있던 사람 가운데 한 사람, 이름이 시몬입니다. 마술사였어요. 자, 구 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그 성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랍게 하며 자칭 십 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시몬은 마술사였어요. 이 당시의 마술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왜 그 마술사들 그 왜 카드 갖고서 뭐 속임수에서 하는 그런 재미로 하는 그런 마술이 아닙니다. 이 마술이라고 하는 것은 이교적인 종교 행위를 의미했습니다. 그러니까 마술사라고 하는 것은 신접하는 자, 즉 무당으로 불려도 똑같은 말이에요. 여기 보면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의 마술에 미혹되어서 지금 그를 추앙했죠. 오죽했으면 뭐라고 합니까? 여기 크신 하나님의 능력이라고까지 하면서 따라다녔어요. 굉장한 사람이었어, 사마리아에서. 그러니까 오늘날로 하면 지방 유지 정도 되는 거예요. 요새 말로 하면 그 지역 가면은 정말 어깨에 힘주고 다니는 정도의 사람 인물이었, 유력 인사였던 거죠.
인생의 성공을 그 사마리아 성에서 구가하고 있었던 인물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그에게도 여지없이 예외 없이 복음이 전해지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그도 세례를 받고 그리고 빌립을 쫓아다니게 됩니다. 자, 십이 절 십삼 절 보세요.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사마리아 사람들이 다 믿고 세례를 받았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 누가 있었다고요? 시몬. 십삼 절 시작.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아멘. 자, 여러분, 저 구절만 보면, 이 구절만 보면 시몬은 예수 믿고 거듭난 자처럼 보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후의 말씀을 보면 전혀 그렇지 않아요. 왜냐? 그의 모습을 보면 제대로 된 믿음을 갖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여기 시몬이 빌립을 전심으로 쫓아다닌 이유가 무엇이었느냐? 그것은 마치 성령으로 나타난 그 권능의 역사, 능력이 마술 정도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것을 얻고자 빌립을 쫓아다니게 되었다는 걸 나중 말씀 보면 알게 되죠. 왜냐하면 그는 성령을 무엇으로 주고 사려고 했습니까? 돈으로 주려고 사려고 했죠. 자, 그가 어떤 행동을 했는지, 자, 이 부분에 집중해서 이제부터가 이제 주목할 부분입니다. 말씀을 한번 보죠. 십사 절, 십사 절 보세요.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십오 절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좀 이상합니다, 여러분. 자, 십육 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여러분, 희한한 일입니다. 우리가 아는 상식으로는 우리가 예수 믿고 거듭나면, 세례를 받으면 성령이 임하시거든요. 성령 세례를 받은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성령이 아직 임하지 않았다고 말씀합니다. 희한한 일이죠. 빌립이 아무리 기도해도 성령이 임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그 사도가 와서 기도하고 안수하자 성령이 임했어요. 자, 그럼 이게 어떻게 설명이 가능할까요? 집사가 기도하면 성령이 임하지 않고 사도가 기도하면 성령이 임하는 겁니까? 목사가 기도하면 성령이 임하는 겁니까?
자, 여기에 여러 가지 해석들이 많아요. 사도행전 말씀 가운데 가장 해석이 아주 그냥 많은 난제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해석하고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께 먼저 설명드려야 할 게 바로 이 사마리아라고 하는 이 땅의 특수성을 잠깐 생각해 보면 훨씬 이해가 쉬울 겁니다. 사마리아. 여러분, 사마리아라고 하는 지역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복음서에서 신약시대 당시에 갈릴리 지방과 예루살렘 그 중간에 있었죠. 그렇죠? 근데 이 사마리아 땅이 유대 땅과 적대 관계에 있었습니다. 얼마나 적대 관계냐면, 얼마나 오래된 관계냐면 남과 북 이 이스라엘 유대가 나누어진 그거 역사만 따져도 천 년 이상 돼요. 요 당시 신약 때까지만 해도. 북쪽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한 시점만 봐도 칠백 년이 넘습니다. 엄청나게 오래된 앙숙 관계예요. 뭐 한국과 일본이 적대 관계라고 하는 건 이건 비교할 바도 안 돼요. 여러분, 오늘날 그 사마리아 땅이 어디입니까? 아까 우리 장로님께서 기도도 했지만 여러분, 요르단, 뭐 시리아, 그 땅을 생각해 보세요. 전쟁이 지금 엄청난 곳이죠. 앙숙 관계예요. 갈등이 역사적으로 엄청났던 곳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이 사마리아가 어떻게 형성되었느냐? 북쪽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자 앗수르는 자신의 민족을 그쪽에 이주시킵니다. 일부러. 왜요? 혼혈 민족을 만들기 위해서. 혼합 정책이죠. 일종의 민족 말살 정책이었습니다. 이스라엘로서의 정체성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혈통적으로 보면 그들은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이죠. 당연히 유대인들은 이들을 이방 사람 취급했고 개 취급했습니다. 적대 관계였어요. 어느 정도로 안 좋았냐면 이 원수 관계가 심지어 그 땅으로 들어가려 하지도 않았어요. 말도 안 섞었어요. 대표적으로 여러분 복음서를 보면 이 사마리아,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수가성 그 여인을 만났을 때 그 수가성 여인이 얼마나 놀랬냐면, 어, 유대인 남자가 나한테 말을 걸어와요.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만큼 적대 관계였다는 거예요. 북쪽 갈릴리에서 남쪽 예루살렘으로 이동할 때는 빙 둘러서 일부러 들어가지도 않고 그런 적대 관계가 있었던 이 사마리아와 유대, 이 관계를 여러분 누가 무너뜨리십니까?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수가성 여인을 만나신 것은 그만큼 획기적인 사건이에요. 서로 말도 안 섞던 사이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깨어지는 것이죠. 무너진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땅 온 열방 가운데 중동 지방만이 아니에요. 전쟁이 끝나고 그곳에 평화가 오려면 다른 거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진정한 평화가 오게 되는 유일한 방법이요 수단이요 우리의 소망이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이 땅의 모든 원한 관계, 갈등 관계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인해서 완전히 깨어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올 한 해 돌아보시고요. 혹시 여러분 마음 가운데 아직 누군가를 향한 편견과 미움과 증오가 있습니까? 갈등 관계에 있는 분이 있습니까? 다른 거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없습니다. 왜요? 그분이 오셔서 죽으신 이유는 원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우리가 원수되었던 그 사이를 화평케 하시기 위한 피스메이커 아닙니까? 여러분, 갈등 관계와 원한 관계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부디 올 한 해 돌아보시면서 지금 여러분 가운데 해결해야 될 모든 그런 어지러운 관계들이 있다면 예수님으로 인해서 서로 손잡고 통곡하고 부르짖고 다 해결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지금까지의 말씀 요약해 볼게요. 도무지 들어가지 못할 그 증오의 땅 사마리아에 지금 복음이 들어갑니다. 놀라운 일이에요. 왜? 유대인으로서는요, 스스로 절대로 들어가지 않을 그 땅에 마치 민들레 홀씨가 뿌려지듯이 흩어지면서 큰 핍박과 박해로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섭리로 그 사마리아 땅에 복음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은혜의 섭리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예. 여러분, 그래서 그 특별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아까 사마리아에서는 성령이 뒤늦게 임한 것을 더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 해석들이 많지만 왜 이때 예외적으로 성령이 늦게 임했다고 하느냐? 이 사마리아가 그런 의미라는 거예요. 유대인만의 그런 복음이 아니라 이제 예루살렘과 유대를 넘어 사마리아를 넘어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질 수 있음을 바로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성경이 그렇게 썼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은 모든 사람을 위한, 유대인만이 아니라 사마리아 사람, 아니 사마리아를 넘어 땅끝까지 끝날까지 온 열방의 모든 민족에 그들에게 전해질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은 민족을 뛰어넘습니다. 복음은 편견을 뛰어넘습니다. 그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자, 이제까지의 내용을 토대로 오늘 한 가지 성령에 관한 교훈을 나눠보겠습니다. 저 한번 따라해 주시죠. 성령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령은 돈으로 물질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 본문에 등장한, 말하자면 시청각 교재로 나온 인물이 바로 그 마술사 시몬이잖아요. 왜냐하면 그는 성령을 돈으로 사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 손 안 드셔도 돼요. 혼란스러워질 테니까 마음속으로 한번 손 들어 보십시오. 지금 예수님 믿고 거듭나서 세례 받으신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 모두 성령 받으신 겁니다. 그렇죠? 믿습니까? 그, 그러면 그 성령 받으셨을 때 돈 주고 받으신 분 계십니까? 없잖아요. 엉뚱하게도 그런데 이 돈을 내고 성령의 능력을 살 수 있다고 마술사 시몬. 이해는 돼요. 초신자니까. 뭘 모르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요즘 말로 얘기하면 쿨한 사람이에요. 아, 나 거저 주는 거 싫어요. 아, 나도 내 돈 주고 뭐 받고 싶어요. 돈 주고 자격증 얻고 싶고 돈 주고 얻고 싶어요. 하지만 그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전혀 이해하지 못했죠. 여러분 십팔 절 한번 보시겠어요? 시몬 행동 보세요. 십팔 절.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드려. 오늘날로 얘기하면 헌금을 하고 저에게도 이 권능을 주옵소서 이런 식이에요. 자, 십구 절 같이요. 시작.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뭐 그럴 수 있다라고 치자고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베드로가 이것을 엄하게 책망하고 저주합니다. 자, 이십 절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아니 모르고 그럴 수도 있는데 왜 베드로는 이렇게 심하게 책망하고 저주했을까요? 여기 엄청나게 중한 영적인 교훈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시몬이 지니고 있던 치명적인 죄, 그것은 돈으로 하나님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한 죄입니다. 아니, 하나님을 돈보다 더 사랑한 죄입니다. 시몬에게는 돈이 하나님보다 더 컸습니다. 성령으로 살아야 하는데 성령을 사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영어에 성직매매라는 말이 있어요. 사이머니. 근데 그게 시몬이라는 말에 의해서 유래가 됐죠. 시몬이 영어 이름이 발음이 어떻게 됩니까? 사이먼이잖아요. 근데 끝에 와이가 붙으면 simony, 성직매매라는 뜻이에요. 중세시대에 이 성직자가 많은 부귀와 권세를 누릴 수가 실제로 정말로 돈으로 성직을 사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무서운 죄입니다. 엄하게 엄하게 처벌받을 죄예요.
하나님께 주시는 것을 돈으로 사고 팔다니요. 여러분, 이 말씀 적용하면요, 오늘날, 오늘날요, 돈을 하나님보다 크게 보도록 그렇게 유혹하는 경우가 우리 주변에도 많잖아요. 더욱 안타까운 게 이 엉뚱한 이런 생각, 희한한 생각이 오늘날 교회에 너무나 보편적으로 보여지기도 한다는 겁니다. 이 시몬과 마술사 시몬과 같은 마인드를 갖고 신앙생활 하시는 분도 있어요. 교회에서도 돈이 있어야 대접받아. 돈이 있어야 부흥하는 거야. 맞는 말 같습니다. 하지만 틀린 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역사는 돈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린 그런 유혹에 둘러싸여 있다는 거죠. 어떤 곳에서는 돈으로 직분을 사려고 하고요. 어떤 곳에서는 자기가 맡은 직분, 사명에 감사하는 것보다 그 직분 사명에 사례를 더 받으려고 하고요. 돈 더 달라고 하고요. 여러분, 개인적으로 제가 제 얘기해서 죄송하지만 잠깐 나누면요, 오늘 총회에서도 말씀 나누겠지만 감사하게도 당회와 재직회에서 지난 연속 재직회가 있었죠. 인플레이션을 감안해서 그동안 우리 일, 이 년 동안 얼마나 힘들었어요. 물가 상승 때문에. 여러분 정말 힘드시잖아요. 그런데 그걸 감안해서 내년도 교역자분들, 풀타임 교역자분들 사례를 올려주셨어요. 그렇게 총회에 내셨어요. 참 감사한 일이죠. 여러분, 근데 지금 얼마나 어려운 상황입니까? 여러분들 모두. 하나님께서 기도하는데 저에게 그런 마음 주셨어요. 성도님들도 어려운데 너만 편하면 돼? 그래서 그 인상해 주신 사례 다시 교회에 맡겨드리기로 말씀드립니다. 교회 일에, 사역에 쓰시는 걸로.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혹시나 뭔가 드러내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다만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려는 유혹에 제 스스로가 벗어나기 위해서요. 저부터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 주셔서 그렇게 기도하며 결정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몬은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했습니다. 성령으로 살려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을 사려는 사람이었어요. 부디 우리는 시몬처럼 살지 말고 성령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시몬이 성령을 돈으로 아유, 사려 했다는 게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오해한 거예요. 그게 은혜의 선물이라는 걸 전혀 알아채지 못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선물이지요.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구한다고, 성령의 능력을 구한다고 주시지 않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성령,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영광을 위해 구하면 모를까. 근데 성경은 감사하게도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겠다고 예수님 말씀하세요. 약속하세요. 여러분, 놀라운 은혜의 말씀이죠. 누가복음 십일 장 보면 예수님 친히 말씀하세요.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실 것이라고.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이에요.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늘아버지께서는 우리가 구할 때 늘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오죽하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 자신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잖아요. 오죽하면요. 그런 여러분, 오늘 말씀 이 시몬을 보며 얻는 최종적인 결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선물을 먼저 구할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 그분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능력을 주시는 그 근원 주체이신 하나님을 능력보다 먼저 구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선물에만 관심을 둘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그 은혜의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을 먼저 사모하며 이 올 한 해 연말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집중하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성탄절이 가까이 오는 이맘때요, 지금요, 무엇이 여러분의 관심사입니까? 무엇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가득 차 있습니까? 아, 빨리 학교 마치고 집에 돌아가고 싶다. 아, 사업이 잘 되고 번창하고 싶다. 아, 건강이 회복되고 싶다. 혹시 오늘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는 예수님보다 교인총회가 먼저 있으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복음을 맡겨주신 주님의 명령을 먼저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시몬처럼 선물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요. 성령을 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